사장님, 집에서 놀고 있을 땐 몰랐는데 취업하고 나니까 되게 잘 보여요. 우리 사장님 힘드신 거. 근데 인건비 걱정 너무 하지 말아요. 저 사장님 오래오래 보고 싶어요. 라고 전북에서 기업에 청년사원 인건비를 최대 780만 원 지원해 주셨습니다. 청년들에게 일자리를 주세요. 전라북도 청년과 기업을 살린다.
<clears throat> 자네 2년 동안 근속하느라 고생이 많다며? 힘내게! 응? 라고 전북에서 청년 취업 장려금 300만 원을 전해달라고 하셨습니다. 화이팅! 청년들에게 일자리를 주세요. 전라북도 청년과 기업을 살린다.